앞에 맨 첫 번째 여러분 써니 사워크림 여기 보세요. 써니 사워크림은 주 재료가 해바라기씨입니다. 이 해바라기씨에는요, 양질의 지방도 있고 항산화 물질 비타민 E도 있고요, 비타민 뭐 무기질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요것을 깨끗이 씻었잖아요. 요것을 지금 근데 점점 갈수록 우리가 어, 달걀도 먹기가 힘들어지는 세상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채식을 하니까 비건인데요. 제가, 어, 이것을, 어, 해바라기씨 one tablespoon이 달걀 하나랑 같아요. 영양이. 예. 손색이 없습니다. 전혀. 이, 이것을 보게 되면은 마그네슘이 많아가지고 신경이 왜, 어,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막 이렇게 눈이 떨리잖아요. 그런 증상이 없어져요. 근데 여기에 그런 게 많고 또 이, 어, 세로토닌 잠을 잘 오게 하는 그것을 분비하는 일도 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해바라기 씨를요, 먼저 여러분 블렌더에다가 블렌더 갖고 오셔요. 갖고 오셔가 지금 해바라기 씨 넣으십니다. 근데 오늘 알려드리는 것은 한 일주일 또 병 상태, 어, 용기 상태가 좋고 이러면 일주일 내지 열흘은 보관할 수 있는 건데요. 이것은 열을 가하는 겁니다. 우리 몸속에 효소가 나오는 걸 방해하는 그것을 저지하는 것이 열을 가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물에다가 깨끗한 물에 담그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씻기만 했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 여기 뭐냐면 채수입니다. 어, 이것은 제가 그 뭘 넣느냐면은 버섯, 표고버섯하고 다시마하고 양파, 그다음에 어, 그 저는 이걸 넣을 때요, 마늘도 깨끗이 씻어서 마늘 껍질도 집어넣습니다. 마늘 껍질에는 상황버섯과 버금가는 항암 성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것도 넣으시고, 왜 양배추에 여러분 보면은, 어, 심지 부분, 꼭지 부분 있죠? 그것도 버리지 마세요. 우리가 버리는 것의 대부분이 거기에 약용 성분이 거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집어넣고 이렇게 하는데요. 자, 여기다가, 어, 여, 그 비타민 B 복합체 이스트 플렉스 하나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 집어넣으세요. 양파 반을 자르시고 거기 또 반을 하세요. 반을 자르시고 마늘 한쪽, 약간 통통한 마늘 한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갈리는 정도로 하시는데 여러분이 보시면서 여기 있으니까 조금 더 가져가서 하세요. 아주 부드럽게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중간 불로 하셔가지고 나무죽으로 젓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열을 너무 세게 하면은 사십팔 도 이상, 섭씨 사십팔 도, 어, 화씨 백십팔 도가 되면 이게 효소가 그때부터 파괴되기 시작하니까 중간약불에서 나중에 저온으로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는데 이게 처음에는 약간 묽어도요, 나중에 아주 띠해져요. 자, 이거는 나무죽으로 이렇게 천천히 저어주시면 보글보글보글 끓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불을 더 조금 한 삼 분? 삼 분 내지 오 분 정도 더 저어주면 됩니다. 이걸 하실 때요.
방향으로만 돌리나요?
아, 상관없어요. 밑에가 눌지 않도록 하시고요. 이게 나중에 여러분이 농도를 더 진하게, 더 thick하게 하시고 싶으면 물을 적게 하시고요. 어, 더 묽게 하시고 싶으면 물 조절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더 묽게 하시면은 잎채소 드레싱도 쓸 수 있어요. 잎채소 드레싱으로 나중에 그냥 자, 채소를 이렇게 찍어 먹는 소스로도 괜찮고, thick하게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아주 걸쭉하게 하시게 되면 빵에다가 스프레드로 드시면 아주 좋고요. 감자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게 아침 식사로 아주 좋아요. 이 레몬은요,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은 산성이지, 강한 산성이지만 우리 몸속에 되면 아주 강알칼리가 돼요. 그래서 피곤할 때 우리 몸이 산성 체질이 되잖아요. 이거 물 천 씨씨에다가 레몬 한 개를 짜서 들어보세요. 피로가 빨리 가고 약알칼리로 되거든요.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two or three tablespoon을 여기에다가 넣는데요. 이제 많이 식었잖아요, 써니 사워크림이. 자, 이것으로 넣는데 여러분은 간 보세요. 하나, 자, 여러분한테 간 맞춰서 보세요. 해보세요. 그리고 원하시면 더 넣어도 돼요.
하나, 둘, 셋요?
네 개인데 한번 간을 보시고 더 하세요. 여기다가 치즈 대용으로 이렇게 싹 뿌립니다. 하나씩 이렇게 뿌리세요. 한 사람은 올리고, 그러면 한 사람은 거기다 토마토를 올리고요. 여러분 한 분은 거기다가 아보카도를 자르세요. 올리고요. 내가 아보카도 잘라줄게요. 이거는 사실 아이들하고 해보면 참 좋아요. 어, 온 가족이 같이. 잘라서 그 위에 올립니다.
그러면은 아보카도는 뭐 할까요? 여기 토마토 대신에
아니면 먹게만 해도
그러니까 얘는 여기다가 아,
일단 그거 하고 다
알파파가 너무 작다, 그죠?
먹으면
근데 알파파가 한 삼분의 일만
어, 그거 조금만 하면 돼. 많이.
왜냐면 알파파가 없으니까.
보내야 된대요?
껐어요.
네.